안녕하세요. 귀엽다육입니다. 오늘 이천 하늘아래정원에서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다육이가 택배로 도착한다는 문자를 받고 제가 아예 오후 일정을 다 빼버리고 바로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을 하자마자 옷도 갈아입지 않고 이렇게 언박싱을 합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조만간 선물할 곳이 있어서 선물할 다육이, 그리고 또 키워보고 싶었던 다육이, 또 신상 다육이라고 해서 또 몇 가지 골랐고요. 요렇게 어찌어찌 고르다 보니까 한 이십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천 하늘아래정원 하면 요렇게 귀여운 쪼꼬미 에스피들 너무 저렴하게 판매하고 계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미 많은 분들께서 주문하셨겠지만 지금 또 전국적으로 한파특보, 한파주의보가 발효됐잖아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자리빼기 목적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세트를 구성해서 보내주셨답니다. 그럼 제가 주문한 다육이들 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음, 선물용으로 국민이들 몇 가지 골랐습니다. 처음 다육이를 입문하시는 분들이 키우기 좋은 그런 국민이들 몇 가지 있잖아요. 일단 여기 멀로. 멀로 안 키우고 계시는 분 없겠죠. 이렇게 뽀얀 백분을 바르고 통통하고 둥근 잎짝이 매력적인 다육이랍니다. 멀로는 키우기도 무난해서 이제 막 다육 생활을 시작하신 초보맘들이 키우기 좋은 그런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저도 초보 때 요 멀로를 왕창 들였었는데 하나도 안 무너지고 지금까지도 다 잘 키우고 있는 품종이랍니다. 이렇게 사두 군생이 이천 원입니다. 저에게는 물론 이렇게 얼굴이 조금 조금해도 무려 사두의 얼굴이 달려있는 요런 군생이 왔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는 얼큰이 쌍두가 갈 수도 있고요. 삼두가 갈 수도 있고 뭐 오두가 갈 수도 있겠죠. 요런 수형들은 랜덤으로 발송이 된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키우고 계시는 러우철화, 러우라고 되어 있는데 <laughs> 러우철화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에 판매하고 계시고요. 구 센티미터짜리 빨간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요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천 원짜리인데 요렇게 포트를 차고 넘칠 정도로 사이즈가 좋아요. 지금 색감이 이래도 조금만 키우시면 색감이 요렇게 변해요. 정말 대박이죠. 너무 예뻐요. 저는 요게 철화가 좀 풀려가지고 이렇게 군생이 되어가고 있는데 이 러우 철화가 풀리기도 잘 풀려요. 요게 풀리면 요렇게 얼굴밥이 많아진답니다. 요 러우 철화도 한번 키워보세요. 요것도 선물하기 좋은 다육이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한 포트 담았습니다. 그리고 또 국민이 중에 누다, 누다도 참 많이 키우시잖아요. 누다는 이렇게 잎장에 보조개가 들어가는 것이 매력적인 젤리 다육이죠. 누다는 생명력도 강하고 성장 속도도 빠른 편이라서 조그만한 거 한 포트 들이셔도 금방 풍성하게 키우실 수 있어요. 얘가 자구도 참 잘 내어주거든요.
제 누다도 요것도 이천 원에 데려왔던 누다였어요. 똑같은 요런 빨간 포트에 심겨진 누다였답니다. 키우다 보니까 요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요 목대 사이사이에서도 자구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이 화분이 좁아질 정도로 여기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도 자구를 참 잘 내어주거든요. 봄에 노숙시키시면 얘도 정말 예쁘게 물이 듭니다. 누다도 하나 골랐고요. 요 스킬라하고 앨리스 블루 제가 지난번에 이천 하늘아래정원에서 한번 들여가지고 지금 잘 키우고 있거든요. 흔치 않고 또 근데 키워보니까 또 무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키워보라고 제가 이렇게 스킬라 앨리스 블루 골랐답니다. 요거 작년 십일월에 들여가지고 요렇게 예쁜 읍내분에 심어가지고 키우고 있거든요. 요 스킬라라는 다육이랑 앨리스 블루라는 다육이는 다른 판매 실방에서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천 하늘아래정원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요 말간도 하나 골랐는데요. 요것도 너무 예쁘죠. 요게 구 센티미터짜리 풀분이고요. 그 안에 요렇게 양쪽으로 여백이 일 센티미터 정도 있으니까 가운데 로제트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말간도 아주 저렴해서 요것도 하나 선물용으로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제가 키워보고 싶었던 다육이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요 모건뷰티. 요거 꽃 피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 모건뷰티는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는 다육이라고 하죠. 꽃이 정말 이쁘거든요. 물론 저도 <laughs> 남의 영상을 봤어요. 저도 처음 품어보는 다육이거든요. 이미 이렇게 꽃몽오리를 물고 있는 모건뷰티가 왔으니까 조금만 키우다 보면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모건뷰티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 어, 요 포트는 칠 점 오 포트이고요. 칠 점 오 포트에 꽉 차 있는 요런 사이즈입니다. 다음은 요 품이라도, 요거는 대화금 많이 닮았죠. 근데 또 이렇게 실물로 받아보니까 다르네요. 확실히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햇볕에 보니까 펄감이 아주 반짝반짝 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요 품이라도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얼굴이 저에게 사두 군생이 왔어요. 오, 요것도 정말 수형이 마음에 듭니다. 요 품이라도 제가 키워보고 싶어서 하나 담았고요. 요거 프리즘, 요것도 저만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담아봤습니다. 좀 백봉을 많이 닮은 것 같은 그런 다육이라고 느꼈어요. 잎장 사이즈도 굉장히 큼지막하거든요. 근데 지금 요 안쪽에 나오는 얼굴들은 따글따글한 그런 짤뚱한 잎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군생이 왔습니다. 대박. <laughs> 이렇게 이천 원인데 오두 군생이 왔어요. 어, 이거 방금 내가 그런 거야?
어차피 요런 큰 잎장들은 가위밥을 내가지고 빨리 말려서 떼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면 절단 부위로 수분이 빠져나와가지고 이 잎장들이 빨리 하엽으로 가거든요. 사진으로 받아보고 사이즈가 살짝 아쉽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무려 오두 군생이니까 오, 너무 좋아요. 이 프리즘은 물이 들면 요렇게 살구색감으로 물이 드는 다육이랍니다. 갖고 싶었던 다육이 중에 하나였어요. 와, 무려 오두 군생을 이천 원에 득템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하월시아 요거 아, 햇빛에서 보니까 너무 예쁘죠? 형광빛을 하고 있는 요런 하월시아랍니다. 저도 지금 요렇게 형광 스웨터를 입고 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색감. 요거는 지금 조금 물이 고픈 상태인 것 같은데 물 좀 먹이면 잎장이 통통해질 것 같습니다. 하월시아들은 너무 직광에서 키우시면 안 되고요. 적당히 그늘이 있는 곳에서 키우셔야 이렇게 맑은 색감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직광에서 키우시면 얘가 갈변 현상이 와요. 이 경화금이 번식이 잘 되는 다육이로 유명한데 정말 <laughs> 여기 자구가 셀 수 없이 많이 요렇게 숨어 있습니다. 잎장을 들춰보면 요렇게, 와, 대박이야. 너무 많아요, 자구들이. 요렇게 뺑 둘러서. 요게 근데 이천 원밖에 안 해요. 경화금. 정말 요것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마블금, 요거는 제가 키우고 있는 스릴러펄이라는 다육이가 있는데 걔를 많이 닮았어요. 요 마블금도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오, 요렇게 얼굴이 삼두 군생이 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빨간 포트는 입구가 구 센티미터예요. 요거를 꺼내보면 얼굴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조금 큰 화분에 심어줘야 할 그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또, 어, 요거 포토시나, 요것도 제가 베리 종류 다육이들을 못 키우지만 좋아해요. 끊임없이 실패하지만 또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다육이들 중에 하나랍니다. 얼굴이 라즈베리 아이스를 정말 많이 닮았죠. 근데 라즈베리 아이스보다는 조금 더 잎장이 날카로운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 좀 조그만 해도 군생이 왔으면 했는데 저에게는 이렇게 아주 존재감 있는 브로치 같은 요런 얼큰이 포토시나가 왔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합식하려고 몇 개 고른 게 있는데요. 일단 요거 벤바디스, 요거 벤바디스 금이거든요. 요거 삼천 원인데 요렇게 이 포트가 구 센티미터짜리 포트인데 얼굴이 모두 이렇게 화분 안에 꽉 차 있습니다. 요게 삼천 원밖에 안 해요. 대박이죠. 저에게도 초보 때 드린 벤바디스가 있거든요. 삼 년 된 벤바디스가 있는데 얼굴이 묵으니까 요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돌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요것도 너무 예쁜데 얼굴밥이 좀 아쉬웠었어요. 그런데 벤바디스가 요렇게 얼굴밥 많은 애가 삼천 원밖에 안 하니까 이렇게 같이 합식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 벤바디스도 냉큼 담았답니다. 사이즈 정말 대박이죠. 화분에 얼굴이 꽉 찼어요. 요런 벤바디스 금도 있고요. 또 요거 트럼펫 핑키, 요것도 제가 하나 키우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합식을 해주려고 이렇게 하나 담았답니다. 이 트럼펫 핑키도 처음 데려왔을 때는 이 잎장 길이가 요렇게 길었거든요. 근데 키우다 보니까 요렇게 짤뚱해지더라고요. 근데 조금 뭔가 사이즈가 아쉬워가지고 제가 같이 조금 큰 화분에 합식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한 포트 더 드렸답니다. 이렇게 같이 합식해주면 너무 잘 어울리겠죠? 어떻게 또 잎장도 이렇게 짤뚱한 걸로 보내주셨어요. 너무 예뻐요. 요것도 삼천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요 아이시 그린도, 와, 얘도 사두군생이 왔습니다. 이 몸값이 비싼 것도 아닌데 은근 조금 까칠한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여름에도 어김없이 얼굴이 몇 개가 떠나가지고 여기 군데군데 흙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요거는 보험용으로 이렇게 저렴하니까 하나 더 드렸습니다. 요 아이시 그린은 묵으면 이 얼굴이 제일 오래된 얼굴이거든요. 완전 잎장이 짱짱하고 젤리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귀엽습니다. 요런 아이시 그린도 저렴하니까 같이 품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에 요거는 주얼리라고 하는 다육이거든요. 신상 다육이라서 골랐습니다. 신상 다육인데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저렴해요. 삼천 원밖에 안 해요. 얼굴이 삼두인데 요거는 철화가 풀렸나 보다. 얼굴이 지금 세 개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오, 대박. 이렇게 신상 다육이는 남들이 안 가지고 있는 다육이니까 먼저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피치보이금, 요것도 신상 다육이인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신상이지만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 꽃대를 물고 왔는데 요것도 구 센티미터 풀분인데 요것도 한 십 센티미터 넘는 좀 큰 화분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얼굴이 다들 빵떡이어가지고 요것도 삼두군생이 왔고요. 피치보이 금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사이즈 좋은 신상 다육이를 삼천 원에 살 수 있을까요? 대박이에요 정말. 요 피치보이금도 하나 담았고요. 그 다음에 또 신상이, 아, 여기 저 뒤에 요거 무지개 여인이라고 하는 요 다육이도 신상입니다. 신상이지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요 얼굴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좀 화제, 적귀성 그런 애들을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실제로 또 받아보니까 요 잎장 표면이 귤껍질처럼 생긴 게 적귀성을 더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잎장 사이즈나 하는 꼴을 봐서는 화제를 또 많이 닮은 것도 같고요. 어, 얘는 번식도 잘하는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얼굴이 못해도 지금 한 열다섯 개는 될 것 같아요. 와, 대박. 어, 얘는 뭐야? 얘는 누구지? 이렇게 잎꽂이가 돼 있어요. 와, 요런 애들이 또 잎꽂이도 되는구나. 요거는 무지개 여인이었고요. 그리고 요 이부가 환엽금, <laughs> 요것도 신상다육이라고 해서 하나 담았습니다. 이름이 그럼 이부가인가 봐요. 환엽이라는 것은 잎장이 이렇게 둥글다는 뜻이거든요. 금이라는 것은 요 잎장에 이렇게 좀 색감이 연하게 라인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이걸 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름이 이부가 환엽금이라고 이렇게 붙었습니다. 외두가 왔고요. 물들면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디 자구 없나? 신상이니까 먼저 예쁘게 키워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원종 프리티를 안 보여드렸어요. 요 원종 프리티도 오래된 다육이거든요. 근데 제가 키우고 있는 원종 프리티를 생각하고 주문을 했는데 완전 얼빵이가 왔어요. 요게 칠 점 오 풀분인데 가격이 삼천 원이거든요. 화분을 가득 채울 정도로 이렇게 얼굴이 큰 원종 프리티가 왔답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원종 프리티는 요게 지금 올해로 구 년차 된 원종 프리티입니다. 정말 똑같은 다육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제 다육이는 요렇게 얼굴이 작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원종 프리티를 보니까 완전 튼실하고 아주 건강미가 넘치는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요거 이천십팔 년도에 드렸던 원종 프리티거든요. 그때 뭐 인터넷에서 제가 뭐 천 원 막 그렇게 샀었던 다육이일 거예요. 제가 항상 요만한 화분에다 키웠기 때문에 여기서 더 사이즈가 커지지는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또 얼큰이 원종 프리티가 왔으니까 요것도 하나 따로 심어가지고 비교하면서 키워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뭐 선물한다고 고르고 합식한다고 고르고 또 이거는 뭐 신상이니까 고르고 <laughs> 이렇게 고르다 보니까 딱 스무 개를 골랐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또 언박싱 영상을 내보내고 나면 저처럼 이렇게 똑같이 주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똑같이 주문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무료 배송 오만 원에 주신다고 합니다. 요게 다육이만 해서 오만 이천 원이고요. 또 배송비가 사천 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오만 육천 원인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저랑 똑같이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 오만 원에 해주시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상 다육이에다가 얼굴밥 좋은 국민이들까지 이렇게 스무 포트를 무료 배송 오만 원에 가져가시는 겁니다. 아니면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 구매 원하시는 다육이들 이름 문자로 적으셔가지고 이천 하늘아래정원으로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신상 다육이들은 수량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빨리 먼저 선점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는 겁니다. 저런 신상 다육이가 아니더라도 요런 국민이들 정말 얼굴밥이 많거든요. 요런 앨리스 블루는 제가 키워봤기 때문에 믿고 또 구매를 했고요. 사장님께서 이제 자리 정리한다고 이렇게 묵은 아이들 저렴하게 내놓으셨으니까 저처럼 빨리 연락하셔가지고 구매해보세요. 그리고 또 이천 하늘아래정원 하면 이렇게 쪼꼬미 에스피 유명하잖아요. 요거 기존에 한 포트에 이천 원씩 판매했었습니다. 지금도 다육이 파는 판매실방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이름 없는 쪼꼬미 창들 한 포트에 이천 원씩 팔아요. 근데 십일월 말에 우리나라가 습설이 한번 내렸었잖아요. 그래서 하우스들이 정말 많은 피해를 입었었는데 요 쪼꼬미 에스피창을 재배하시는 농장도 하우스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때 이천 하늘아래정원 사장님께서도 요렇게 쪼꼬미 창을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정말 헐값에 세 포트에 오천 원씩에 판매를 하셨었거든요. 그때도 많은 분들께서 삼십 포트, 오십 포트 주문해 주셔가지고 많이 나갔었는데 아직도 요게 재배 농장에 많이 남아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삼십 포트, 오십 포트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요렇게 스무 포트 해가지고 원래 요게 한 포트에 이천 원이니까 스무 포트면 사만 원인데 사장님께서 무료 배송 삼만 오천 원에 저렴하게 내놓으셨습니다. 요 쪼꼬미 창들 이름은 없지만 하나같이 다 너무 묵어가지고 예쁘거든요. 요렇게 포트가 다 삭을 정도로 요렇게 달달 묵혀진 요런 애들이 와요. 너무 귀엽죠? 완전 애기들 아니고요. 요렇게 색감이 나려면 좀 어느 정도 묵어야 돼요. 요렇게 몇 년씩 묵은 쪼꼬미 창들 얼굴은 다 다르고요. 뭐 군생이 올 수도 있고 외두가 올 수도 있고 또 손톱이 요렇게 뾰족한 애가 올 수도 있고 조금 둥그스름한 애가 올 수도 있고요. 사장님께서 최대한 얼굴을 골고루 섞어가지고 요렇게 세트로 보내주실 겁니다. 물론 요게 수량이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세 포트에 오천 원씩 판매를 하니까요. 뭐 여섯 개면 만 원이죠. 열두 개면 이만 원 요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소개시켜드린 국민이들 신상다육이들 주문하면서 조금 금액이 부족해서 내가 택배비를 부담해야 된다. 그러면 차라리 요런 쪼꼬미 창들 조금 더 추가하셔가지고 무료 배송 받으시면 되겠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 되니까요. 자, 요렇게 예쁜 쪼꼬미 창들도 이천 하늘아래정원에 문의해보세요.
이천 가까이 사시는 분들은 직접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본인 마음에 드는 수형으로 골라 골라 담으시면 되겠죠. 또 직접 방문해서 구매하시면 사장님께서는 포장 안 해도 되고, 또 오만 원 이상 구매해 가시는 분들은 택배비 빠지니까 요런 조금이라도 하나 서비스로 더 주실 수도 있겠죠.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